강아지는 먹고 자는 자리에 배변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우리 강아지는 왜 자기 쿠션에 대소변을 보고 거기 누워서 잠도 자는 걸까요? 물론 개는 자신의 생활 공간과 배변 교육을 구분하는 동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일반적으로 샵에서 분양받는 강아지를 기준으로 봤을 때 그 강아지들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분양이 되는가를 생각해 보시면 사실 이 문제의 원인은 쉽게 떠올릴 수가 있어요. 여러분, 개들이 보통 태어나는 번식장의 환경은 굉장히 열악하거든요. 이런 칸막이 뜬장 같은 곳에 어미개와 새끼들끼리 같이 있고 거기서 그냥 좁은 공간 있잖아요. 근데 그, 그 좁은 공간이라는 곳은 쉬는 곳과 싸는 곳이 따로 구분되어 있지 않아요. 그냥, 그냥 싸요. 그러다가 새끼 강아지가 경매장을 거쳐서 분양샵으로 온 다음에도, 여러분 분양샵을 잘 떠올려 보시면 분양샵이라는 곳은 개들이 있는 공간이 넓지 않잖아요. 좁은 칸막이에 쿠션하고 배변 패드만 있거나 정말 운이 좋으면 그렇죠. 쿠션 없이 배변 패드만 두는 그런 분양샵도 많습니다. 그러면 강아지가 거기서 며칠을 보내면 자는 곳과 싸는 곳이라는 게 구분되어 있지가 않잖아요, 그곳은. 그러니까 그런 개들에게는 그런 구분이 없죠. 그러면 이런 개들은 평생 그렇게 가는가? 아니, 그렇진 않아요. 개들이 기본적으로 습성이라는 거는 아예 사라지는 건 아니니까. 그리고 우리가 그런 강아지를 분양받아서 집에 데려오면 자는 곳과 싸는 곳을 최대한 구분지어서 자꾸 지내, 함께 지내려고 하잖아요. 그러므로 이런 부분은 어느 정도 좀 시간이 해결해주는 부분도 있고, 우리가 꾸준히 계속 배변 교육을 하는 수밖에 없는 거죠. 저희 강아지 엘리도 샵에서 데려온 강아지인데 처음에 쿠션을 정말 여러 개 버렸어요. 그냥 자기 집에다 자다가 자다가 일어나서 그냥 거기다 바로 이렇게 싸는 거죠. 그 친구에게는 자는 곳과 싸는 곳이 구분이 없었으니까. 개가 자꾸 낮에 사람이 없을 때 아니면 다들 자는 새벽 시간에 이상한 데다가 대소변을 싸놔요. 아주 미치겠어요. 혼내도 소용이 없고. 그 개에게는 사람의 눈을 피해 대소변을 해야 하는 이유가 있는 거죠. 기회가 될 때마다 저도 강조하는 부분이지만 우리 개들은 생각보다 대소변에 굉장히 예민합니다. 특히 배변 교육을 하실 때 혼내거나 호통치거나 큰 소리로 뭔가를 못하게 하거나 아니야 아니야 거기다 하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하시거나 아니면 정말 예민한 그 개들은 우리가 한숨 쉬는 것도 되게 불편하게 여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실수하는 거 보고 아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것도 개들은 느끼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거는 그 장소에 싸지 않았음 하는 거를 어떤 감정 표현을 통해서 나타나려고, 나타내려고 하지만 개들이 받아들이는 건 어떻게 받아들이냐? 아, 이 사람, 이 존재가 내 앞에 있을 때 나는 대소변을 하면 안 되겠다. 즉 숨어서 해야 한다는 걸 학습하는 거죠. 이렇게 강아지가 학습하게 되면은 너무너무너무너무 고치기 힘듭니다. 그래서 자꾸 말씀드리는 거예요. 모든 교육이 마찬가지지만 대소변 교육할 때 혼내지 마시고 야단치지 마시고 놀래키지 마시고 아니 그냥 싸는 거 아니야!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렇게 또, 또 하면 안 되는 거, 싸려고 자리에 잡고 있는데 들어 올리는 거 하시면 안 돼요. 너무너무너무 스트레스예요. 여러분 입장 바꿔서 생각해 보세요. 내가 이렇게 화장실 문 열고 닫고 들어가서 이렇게 변기에 앉아서 이렇게 힘을 주려고 하는데 누가 갑자기 나를 들어 올린다. 스트레스 안 받으시겠어요? 그러면 아, 이제 알았어요. 이제 혼내면 안 되고 스트레스 주면 안 된다는 거 알았는데, 근데 우리 이 개는 이미 내가 그렇게 해가지고 내 앞에서 잘 안 싸는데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고치죠? 라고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 이런 개들은 일단 사람 앞에서 실수를 하든 제대로 하든 대소변을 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즐겁고 내가 되게 감사한 일이라는 걸 먼저 알려주셔야 돼요. 만약에 실내에서 전혀 안 싸는 강아지라면은 실외에서부터라도, 물론 이 강아지는 이미 실외 배변으로 굳어질 가능성이 너무너무 높죠. 고치기 진짜 힘듭니다. 칭찬을 해주시고, 그리고 만약에 실내에서 자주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싸는 편이다 그러면은 실수를 하더라도 칭찬부터 해주세요. 간식 보상이라도 해주시고. 그럼 강아지가 어 어디다 싸는 거는 나중 문제고, 아, 이 사람 앞에서 이렇게 내가 배변 활동을 하는 게 혼날 일이 아니구나, 뭐 좋은 일인가 보다 하고 좀 마음이 편안해질 수 있잖아요. 그때부터 다시 배변 교육을 시작하셔야 되죠. 오늘 강아지를 입양해 왔어요. 바로 배변 교육을 해도 되나요? 강아지가 크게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다면 대소변 교육을 바로 시작하셔도 되겠죠. 근데 만약에 강아지가 구석에 숨어서 나오지 않는다든가, 뭐 집안에 숨어서 잘 나오지 않는다든가, 뭔가 좀 겁을 먹은 듯 하든가, 겁을 먹은 듯 하다든가 하면은 당연히 대소변으로 스트레스를 주는 거는 좋, 좋지 않죠. 혹은 봤을 때 별 문제 없이 활발하게 지내더라도 하루 이틀 정도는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 강아지가 자연스럽게 어떤 배변 습관을 가지고 있는지를 관찰할 수 있잖아요. 물론 실수를 줄일 수 있게 군데군데군데 배변 패드를 깔아두시는 건 필요하겠죠. 대형으로. 바닥에 베는 게 싫어서 소변 실수할 때 배변 패드를 엉덩이에 갖다 댑니다. 이렇게 해도 되나요? 대소변 습관 관련해서 개에게 가장 큰 스트레스를 주는 행동 중에 하나예요. 제가 개에게 의인화를 하라, 하라는 게 아니라 그냥, 그냥 지, 동물, 그냥 짐승의 입장에서라도 생각해 보시면은 대소변이라는 거는 굉장히 원초적인 행위인데 자꾸 그걸 하고 있을 때 건드는 거는 당연히 좋지 않죠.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사람 앞에서 잘 대소변을 하지 않고 참으려는 그런 습관을 만들기 쉽습니다. 사람 앞에서 편안하게 대소변을 할 수 없는 강아지는 당연히 사람 앞에서 대소변을 참으려 하게 돼요. 이거 정말 고치기 어렵습니다. 배변 유도제를 사서 뿌렸는데 거기 안 하고 자꾸 엉뚱한 곳에 쉬를 해요. 왜 그럴까요? 개는 대소변 냄새뿐만 아니라 이 넓은 공간의 위치 자체도 인식을 하거든요. 마치 우리가 우리 집의 화장실이 어딘지 바로 이렇게 바로 손가락으로 가리킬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강아지들도 공간을 인식해요. 배변 유도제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냄새를 통해서 강아지들을 유인하는 건데, 냄새를 가지고 강아지를 대소변을 유인한다면 우리 강아지 소변을 조금 묻히는 것보다 나을 게 없어요. 배변, 배변 유도제라는 거는. 대소변을 못 가려서 혼냈더니 제 앞에서 보란듯이 오줌을 갈겼어요. 상상도 못한 저희 강아지 앙갚음에 너무 화가 나서 엉덩이를 때려줬어요.
대체 우리 개는 왜 이렇게 저한테 못되게 굴까요? 개는 앙갚음과 같은 고차원적인 사고를 하지 못합니다. 개에게는 죄책감이나 복수심도 없습니다. 간혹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지만 그건 모두 우리의 착각이에요. 이렇게 재미있는 영상 같은 걸로 개를 혼내, 막 개를 막 너 왜 그랬어, 왜 그랬어 혼내고 있는데 개가 이렇게 꼭 정말 죄책감 가득한 얼굴로 되게 잘못했다는 듯이 어, 하고 있는 그런 영상들이 그냥 재미로만 보면 좋은데, 그런 걸 보면서 실제로 개가 아이고 이거 봐 잘못한 거 알잖아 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건 사실 되게 큰 문제예요. 개에게는 죄책감이라는 게 없습니다. 그럼 왜 우리가 대소변을 혼냈을 때 앙갚음하는 것처럼 보이는가? 개는 순간적으로 좀 높은 스트, 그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으면 대소변으로 이를 해소하는 경우가 많아요. 또 하나, 견주가 화가 난 것처럼 보이면 개 입장에서는 그 화를 누그러뜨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calming signal을 시도를 하죠. 소변을 지리는 것도 그 중에 하나일 수 있어요. 분리불안 있는 강아지들 중에, 물론 모든 분리불안 강아지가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분리불안 있는 강아지 중에 일부가 대소변으로 그 스트레스를 표출하는 경우가 많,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행동들은 혼내거나 때리거나 해서 고칠 일이 아니에요. 딴 곳에 배변하면 그 순간 혼내라고 해서 인터넷에서 본 대로 실수하는 즉시 뿅망치와 페트병 등으로 바닥을 팡팡 치고 있습니다. 이런 방법은 안 좋은가요? 네. 만약에 이런 방법을 계속한다면 여러분의 강아지는 뿅망치, 페트병 등의 부정적인 자극과 여러분, 견주라는 존재를 이렇게 짝짓게 되겠죠. 이게 긍정적일까요? 아니요, 부정적입니다. 매우 매우 부정적입니다. 이런 강아지는 여러분 앞에서 대소변을 참게 될 가능성이 높죠. 그러면 여러분이 밤에 자러 들어갔을 때 몰래 몰래 대소변을 해놓을 수도 있겠죠. 여러분, 강아지를 교육할 때 뿅망치 그리고 페트병 그리고 신문지 돌돌 만 몽둥이 같은 거는 다 갖다 버리세요. 인터넷에서 나온 방법은 다 해봤어요. 배변 타이밍에 맞춰 옮겨보기도 하고, 실수할 때 신문지로 바닥을 쳐보기도 하고, 울타리에 가둬보기도 했어요. 패드마다 간식을 올려놓는 순회 공연도 해봤고요. 그런데 아직까지 대소변을 도저히 못 가려요. 그리고 뭐 엉망진창이에요. 도대체 왜 이러죠? 인터넷에 나온 방법을 다 해보셔서 그래요. 배변 교육은 습성을 잡는 교육이기 때문에 꾸준함이 중요한데, 이거 조금 해봤다가 안 된다고 저걸로 바꾸고, 저거 조금 해봤다가 그걸로 바꾸고, 막 이걸로 바꾸고 저걸로 바꾸고, A 방법, B 방법, C 방법 다 하니까 강아지가 혼란스러워서 대소변을 오히려 못 가리는 거죠. 올바른 방법 하나로 꾸준히 쭉 밀고 나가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저희 강아지는 앉아, 엎드려, 손, 돌아, 코, 하이파이브 다 하는데 대소변을 못 가려요.
똑똑한 것 같은데 왜 대소변을 못 가리죠? 말씀하신 그런 교육들은 간식만 있으면 누구나 다 가르칠 수 있는 개인기예요. 간단한 개인기예요. 대소변은 반면에 습성을 잡는 일입니다. 개가 화장실 공간을 인식하고 그곳에 가서 매번 대소변을 한다는 것은 하이파이브 돌아 하는 것과는 차원이 달라요. 상당한 인내심이 필요하고 그만큼 시간도 많이 필요하고요. 말씀하신 걸로 봐서는 견주님의 강아지는 똑똑한 강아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바른 방법으로 꾸준히 끈기 있게 가르쳐 주기만 하면은 대소변을 가릴 수 있을 거예요. 제가 혼자 사는데요. 아침이랑 밤에는 제가 있으니까 교육을 하겠는데 낮에는 그럼 어떡하죠? 집에 아무도 없는데? 낮에는 여기저기 싸니까 분양샵에서 시킨 대로 좁은 울타리에 쿠션하고 패드만 두고 가둬놨는데 씨씨티비를 보니까 자꾸 낑낑대요. 어떻게 하면 좋죠? 혼자 사시면 다른, 별다른 방법이 없어요. 뾰족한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거는 혼자 사신다고 제가 뭐라고 나무라는 게 아니라 현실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교육이라는 건 내가 강아지와 같은 공간에 같은 시간 있어야 진행이 가능한데 집에 안 계시면은 어쩔 수 없죠. 대신 집에 계시는 시간 동안 열심히 가르쳐 주세요. 낮에도 교육할 수 있는 환경에 비해서는 느리게 걸, 오랜 시간이 걸리겠지만 그래도 다른 방법 없어요. 꾸준히 그냥 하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낮에 집에 사람이 없고 강아지만 있다면 당연히 여기저기 실수를 할 거예요. 그러면 실수를 한다는 것 자체는 배변 교육에서는 부정적인 효과를 낳기 때문에 공간을 제한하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다만 분양샵에서 말하는 대로 굉장히 좁게 울타리를 치고 거기에 쿠션과 물과 배변 패드만 두는 방식은 교육도 되지 않고 강아지 스트레스 주기 쉬워요. 중요한 건 쿠션이 됐든 집이 됐든 쉬는 공간과 배변 패드까지의 거리가 좀 있어야 돼요. 그 사이에 틈이 있어야 합니다. 공간이 있어야 합니다. 배변 패드와 쉬는 자리를 붙여놓아서는 절대 안 됩니다. 저희 강아지는 수컷인데 중성화를 늦게 해서인지 집안 곳곳에 마킹을 해요. 어떻게 해야 고칠 수 있을까요? 일단 마킹은 중성화를 하면 줄어들 수는 있는데 중성화 여부와 무관하게 습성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실외 마킹은 강아지가 자신의 정보를 남기는 수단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실내 마킹의 경우는 실내 생활에서 쌓이는 어떤 만성적인 스트레스를 표출하기 위한 수단일 때가 많아요. 그런데 우리는 강아지가 마킹을 실내에다 하면은 혼내는 경우가 많잖아요. 많잖아요. 그러면은 그 혼냄으로 인해서 또다시 스트레스가 쌓이고, 그럼 또 그 스트레스로 인해서 또 마킹을 하고 또 혼나고, 이렇게 악순환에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실내 마킹을 완화하려면 일단은 밖으로 자주 데리고 나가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하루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가능한 계속 데리고 나가서 밖에서 충분히 마킹을 하게 해주면 실내에서 마킹을 하고 싶은 욕구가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와 함께 상황이 나아질 때까지는 패드를 모서리에 붙여놓는다든가 집 여기저기에 붙여놓는다든가 하는 그런 조치를, 필요한 조치를 취해놓는 게 좋습니다.
배변교육 동영상을 보고 님이 하라는 대로 다 하고 있는데 강아지가 대소변을 못 가려요. 어떤 때는 패드에 싸기도 하고 어떤 때는 또 그냥 바닥에 싸요. 강아지가 싸려고 해서 패드 쪽으로 계속 유도를 하고 있는데 제가 못 볼 때는 그냥 여기저기 마구 싸요. 낌새가 보여서 유도하려고 해도 잘 안 오고요. 참고로 어, 이 개월 된 강아지입니다. 이 개월 강아지는 못 가립니다. 지금처럼 꾸준히 교육해 주시고 사 주 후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배변교육 관련 자주 나오는 질문과 답변을 알아보았습니다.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Poodle_Ellie 블로그의 임태현이었습니다.